특별히 준비한 저녁이야.
어?
너무 맛있겠지?
아니. The Renaissance kitchen had a definite hierarchy of the help who worked together to produce the elaborate banquets. 이 부분에서 중요한 것은 대문자로 있는 것들, 바로 주어인 것들. Renaissance, kitchen. 아, 르네상스의 부엌에 관한 내용이네.
너무 어려워요.
<laughs> 아, 죄송해요.
똑바로 해. 셋, 넷. 연습했어, 안 했어?
했어요.
하기는 했어?
하긴 했어요. 사랑해 매일 아침 눈 뜨지만 평생을 그말 상상 속에 살아.
이상한 부분은 나 홀로도 발음 구려. 그리고 악센트 주라고 했던데도 맞는 데는 맞고 또 틀린 데는 틀려.
아, 네, 뭔지 알아요.
이해돼요?
네네네.
너의 버릇!
아, 정말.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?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니? 아, 세 걸음 네 걸음 집으로 가는 길은 멀기도 멀다. 혼자 가는 이 길 끝에 우리 엄마 물김치 실어서 보낸 우체국 택배 기다리고 있으면 좋겠다. 노래가 너무 슬픈데? <laughs> 잠깐만.
아, 안녕하세요.
잠깐만요. 잠깐만.
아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노래 너무 잘하시네요.
감사합니다.
반가워요, 서현 씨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앉으세요.
네.
아, EBS인 줄 알았죠?
이게 뭐예요?
잘 챙기셨어요.
아, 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 그만. 떨려.
아,
우와, 이게 뭐죠?
초콜릿 좀 드실래요?
아, 감사합니다.
혼자 이렇게 매일 연습해요?
할 수 있을 때 이렇게 최대한 시간 짬 내서 연습을 해요.
아, 진짜요? 뮤지컬 준비한다고 들었는데.
네, 하고 싶어요. 뮤지컬 무대로 서고 싶어서 이제는 노래 준비하고 있고.
뮤지컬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아유,
<laughs> 배우님이 더 멋있으세요.
아니에요.
<laughs>
좀 가까이 하니까 너무 인터뷰 같으니까 편하게.
아, 예.
아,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저 23이에요.
자, 대박스.
네.
내가 말 편하게 해도 돼요?
네, 당연하죠, 당연하죠. <laughs> 선배님이신데.
아니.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.
<laughs> 저는 일단은 <laughs> 휴학을 한 상태고 맘대로 저 아무 전공 없이 그냥 무대가 좋아 하고 무대를 섰더니 이제 제 부족한 점이 제 눈에도 보일 거고 거기 극단에 계셨던 분들도 아셨을 거 아니에요.
극단에 소속이 되었었던 거야, 그러면?
네네네. 그래서 그분들이 아, 서연아 너는 이게 좀 배우는 건 어때? 너 이건 어때? 이런 거를 좀 해가지고 아, 내가 좀 이제 배우는 시간을 좀 가져야겠다. 마음대로 이렇게 설치다가는 무대에 대한 예의도 아니고 카메라 앞에 대한 예의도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뭐 현대무용? 무대에 설 땐 그게 되게 좋다고 해서 현대무용이나 이런 뮤지컬 보컬이나 그런 거를 좀 하는 시간을 갖고 싶어서.
너무 근데 주변의 말들에 너무 이렇게 흔들리는 건 오히려 조금 좋지 않을 수도 있어.
아,
잘 듣되 이제 판단은 자기가 해야 되니까.
네.
너무 또 이분은 뭐 현대무용을 하라고 하셨으니까 현대무용을 했다가 흔들리기가 쉬운 길이기 때문에 적당히 듣고 너의 의지대로 밀어붙이는 게 더 좋을 때가 될 수도 있어, 지금 나이가.
아, 네. 아, 적당히. 모든 걸 적당히. 아, 지금은요? 열심히.
나도 아무것도 몰라.
네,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.
그래.
<laughs>
그래도 나는 듣는 건 잘하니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은 잘 들어줄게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요새 새롭게 영화 들어가시지 않았어요?
곧 개봉을 하죠.
아, 이미 찍으셨구나.
보통 영화는 찍고 후반 작업을 해야 개봉을 할 수 있으니까 보러 와요.
아, 네, 당연하죠. <laughs> 꼭 봐야죠.
<laughs>
개봉하자마자 갈게요.
아, 고마워요.
<laughs>
나 시사회 초대할 테니까 시사회 와줘요.
진짜요?
네.
저 가도 돼요?
그럼요, 와주세요.
어머나, 와, 신기하다.
아, 그래요? 그런데 안 가봤어요, 시사회?
네, 한 번도 안 가봤어요.
아, 진짜? 이번에 와서 영화 보면 돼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야, 배고프지 않아?
어.
밥 안 먹었지, 오늘 하루 종일.
네, 네, 그냥, 네. 배고픔을 잊었어요. 너무 놀라서. <laughs> 방금.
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
어머나.
밥 먹어야지.
밥 먹어요?
응.
같이 밥 먹어요?
그럼.
와!
밥 먹으러 가자.
밥 먹으러 가요.
응. 식당이 여기야.
헐.
응?
아니, 이런 곳에 이런 식당이 있는지 몰랐어요.
어.
우와.
특별히 준비한
우와.
저녁이야.
우와.
진짜 맛있겠다.
완전 집밥 같다. <laughs> 우와.
그치?
와. 어? 어? 어?
왜? 너무 맛있겠지?
아니. 아니. 네. 네.
왜 눈물이 나?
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고 물었을 때, 엄마께서 이 요리를 정말 가끔 저한테 집에 제가 광주에 오면 해주셨어요. 그래서 뭔가 내려가면 갑자기 확 생각나가지고 <laughs> 네, 이거를 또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깜짝 놀랐어요.
어머니가
어우, 주책이네요. <laughs> 맛있겠다.
음식을 보기만 해도 아는구나.
<laughs> 뭐요?
말이 많이 추워졌지?
아, 잠깐만.
감기 걸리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렴. 엄마는 우리 딸이 이 길을 선택해서 이렇게 야무지고 씩씩하게 개척하는 모습이 너무 대견스러워. 지금처럼 열심히 노력하면 우리 딸 언젠가는 꿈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 멀리서 엄마 아빠 항상 응원한다는 걸 잊지 말고 우리 딸 사랑해.
서연이가 집밥을 너무 먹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.
아, 그랬구나.
배고프지? 아, 너무 맛있겠다.
와, 감사합니다.
많이 먹어, 서연아.
아, 감사합니다.
많이 먹어도 해치지 않아.
남기지 않고. <laughs> 해치지 않아.
배고프지? 얼른 먹자.
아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
와, 너무 맛있다.
근데 간신히 진짜 아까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솔직히 진짜 제가 뭔 말했는지 기억이 하나 안 난다 했잖아요.
응.
근데 간신히 정신을 잡으려고 했는데 다시 정신이 없어졌어요. 어떡해요?
정신 잡지 마.
아, 잠시만요.
응.
아, 근데
어머니한테 우리 인증샷을 보내서 셀카로 보내드릴까?
네. 와.
<laughs>
뭐가 제일 힘들어? 자취하면서? 나는 자취 15년 차야.
와!
응.
와! 고수가 여기 계셨구나.
진짜 나는 하숙부터 모든 형태의 자취를 다 해봤거든.
아, 네.
밥 챙겨 먹는 게 제일 힘들지.
그죠?
그치? 뭐 잘 못 먹고 나물에 소세지 올려 먹으면 맛있다.
그런 것 같아요.
진짜.
<laughs> 네.
음.
아, 진짜 그래요?
음.
음. 혹시 처음 시작할 때는 막 주변에서 반대라든가 그런 건 좀 없으셨었어요?
반대를 막 많이 받지는 않았던 것 같아. 근데 막 그렇다고 기대를 받았던 적도 없었고 그냥 묵묵히
음. 아, 아,
그냥 좋아하는 걸 당연히 저 책 읽어서 막 혼자 연습하고 공부하듯이 나도 책 많이 읽었던 것 같아.
음, 아, 음, 네,
이 방법이 아닌가? 지금 뭐가 잘못된 건가? 막 이런 고민들을 쉬지 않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네,
그걸 하고 있다면 이미 잘 하고 있는 거고,
음. 아, 그래요? <laughs> 다행이네요.
받아들이고 치열하게 했다가 또 스스로 돌아보기도 하고 뭐 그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요.
네.
서연이는 어떤 연기자가 되고 싶어?
저는, 배서연은 배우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 정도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. 그 정도면. 배서연이란 사람은 배우다. 이걸로.
서연이는 배우지. 이렇게 노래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고.
<laughs> 아니에요. <laughs> 너무 부족한 게 많아가지고
에이, 안 부족한 사람이 어딨어.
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저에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맛있게 먹었어?
진짜 잘 먹었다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잘 먹었습니다, 어머니.
<laughs> 맛있게 먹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어머니.
<laughs>
아, 땀 흘리면서 먹었어. 밥 다 먹었으면 갈까?
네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데려다 줄게. 가자.
예. 이거는 좀 갑으로 배우님이 주신 핫팩은 영원히 따뜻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.
오늘 추워. 들고 가자. 응, 응. 그렇진 않을 거야. <laughs> 그래도 오늘은 따뜻할 거야. 아, 춥지? 내일 일찍 제주도 가려면은
<laughs> 일찍 들어갈게요.
좀 챙겨야겠다. 내가 이번에 북극곰 역할을 했거든. 그래서 북극곰만큼 따뜻한 게 없어. 손 시렵지?
우와!
북극곰이 최고야.
우와!
너무 귀엽다. 이거 이번 겨울에 맨날 하고 다닐게요.
스마트폰 터치도 할 수도 있어. <laughs> 잘 어울린다.
<laughs> 북극곰이 되어보겠습니다.
북극곰만큼 따뜻한 게 없어.
<laughs>
잠시만.
네. 나. <laughs> 감사합니다.
손가락이 뚫려 있어서 좀 신경이 쓰였어. 너무 잘 어울린다, 이거.
<laughs> 아, 이렇게요?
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2020년에는 북극곰도 되어볼게요.
그래, 좋아.
<laughs>
자, 북극곰도 준비했어. <laughs> 해치지않아.
해치지않아, 안녕. 우와. 인형 좋아하는데 나.
넣어줄게.
아, 네, 저 진짜 인형 좋아해요.
아, 그래?
진짜 집에 인형이 없어서.
이거는 커피 좋아한다고 해서 커피도 이렇게 좀 준비해봤거든? 내가.
감사합니다. 열어봐도 돼요?
그럼. 원두야.
오, 너무, 너무 좋아요. 와. 아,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님 만나뵈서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
아니야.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 진짜 배우님께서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만나 뵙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힘이 <laughs> 나가지고 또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에이.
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.
나도 고마워. 아이고. 아이고. 반가웠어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시사회 꼭 볼게요. <laughs> 네, 네,
응, 꼭 와. 꼭 초대할게. 친구랑 와서 마셔. 시사회 때 보자.
네, 꿈을 꾸고 꿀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
Dingo.
저 기타가 필요하다.
대사야?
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<laughs> 갑자기 <laughs> 네 향이 느껴진 거야.
뭐야? <laughs>
<laughs>
아, 그거 봤구나.
당연하죠. 저 그 밤새서 쭈르륵 봤었어요.
아니지?
<laughs> 봤죠, 당연히. <laughs>